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워터서울 토크 콘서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어, 워터서울 토크 콘서트, 정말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또 의견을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인문학 특강 그리고 마지막 아주 특별한 세리머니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특강은요, 심용환 작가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강과 바다가 만드는 역사 그리고 다시 물의 시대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심용환 작가님은 티비엔 어쩌다 어른에 출연하셔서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전해주신 적도 있으시고요. 우리나라 역사와 함께 흘러온 한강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진행하신 적도 있습니다. 좋은 얘기 들려주실 겁니다. 여러분 박수로 심용환 작가님을 맞이해 주세요.
아, 아. 네. 어, 그 시간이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길진 않아서요. <laughs> 최대한 짧고 간단하게 오늘 얘기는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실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인데, 이제 뭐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하면 다 보시는 모습이겠지만 여기 이제 한강철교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노들섬, 밤섬 막 섬으로 이제 부르는 이름인데 노들섬이죠. 어, 그냥 지나가면서 많이 보는 모습들이고 영상이기, 그러니까 모습이기 때문에 어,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공간이긴 해요. 근데 이제 어, 이 그냥 우리가 매일매일 바라보는 한강의 일상에 대해서 역사적인 관점이나 시대적인 변화를 갖고 살펴보면 사실 이 장면은 좀 나름 의미심장한 장면입니다. 뭐 제가 나와서 의미심장하다 그런 건 아니고요. 어, 뒤에 보이는 이제 한강 철교 같은 경우는 일제강점기 때 놓여진 다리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진을 갖고 오진 않았지만 실제로 검색을 해보시거나 하게 되면 여전히 한강 일대가 전혀 개발되지 않았던 그 시점에, 즉 천구백삼십 년대 때 어, 딱 그 한강 철교 하나가 있고요. 그때 사진을 보면 어, 겨울에 한강이 다 얼어서 여기서 구멍을 뚫고 조선 민중들이 얼음 낚시하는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다리가 없었던 시절, 물론 그 전에 우리 역사의 문헌을 찾아보게 되면 바로 요 루트를 통해서 이제 뭐 정조 대왕이 수원 화성에 가서 뭐, 어, 그 현륭원을 참배했다 이런 기록이 있지만, 다리가 없던 시절에 일본이 이제 이쪽이 한강 대교, 한강 철교 같은 것들을 놓게 되면서 근대화의 모습들 혹은 식민 지배의 위상을 높이려고 했던 장면들이 되는 거고요. 앞에 있는 노들섬 같은 경우도 과거 기록을 살펴보게 되면 한강 재정비 사업 때 실제로 이 노들섬 자체를 다 폭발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노들섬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있었던 위치가 이곳도 아니고 좀 다른 곳에 위치를 해 있었어요. 근데 재정비하고 나서 폭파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의 자연스러운 풍화작용과 어떤 그런 과정들에 의해서 새롭게 또 섬이 생겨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요, 요 장면은 그냥 제가 여기서 무슨 촬영 때문에 카페가 그 야- 요즘에 이렇게 한강다리 옆에 카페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그냥 수다 떨고 있는 걸 누가 찍은 건데, 와서 이렇게 쭉 보니까 생각보다 좀 중요한 장면 같았었어요. 그래서 이 어떤 그냥 지나가면 그냥 지나가는 공간에 불과하지만 조금만 과거를 살펴보게 되면 어떤 일본에 의한 강압적 근대화 혹은 일본의 식민 지배를 합리화하고 싶어 했었던 다리, 그리고 어, 인간의 어떤 계획대로 섬을 없앴지만 다시 또 자연의 의지대로 섬이 자란 자리, 뭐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그냥 오늘 제가 긴 시간을 갖고 이야기할 건 없고 되게 좀 짧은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데, 짧은 시간 동안 물에 대한 이야기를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다가 결국은 그러면 어, 오늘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물이라는 것이 좀 다른 의미로 다가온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뭐 모두가 공감하는 바지만, 과거에는 어, 그 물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고, 특히 이제 한반도의 중심이 되는 서울에서 이 강이라는 것이 어떤 지위를 갖고 있었는가 좀 중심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좀 짧아서 그래서 그냥 요걸 먼저 갖고 왔고요. 어, 아니 뭐 저 심용환인 거 빨리 넘어가고, 자, 어, 그 아마 강동구, 송파구, 강남구 쪽 사시는 분들한테는 풍납토성이나 어, 풍납토성보다 이제 올림픽공원 같은 것이 굉장히 익숙할 거예요. 그리고 조금 세월이 이제 예전에 기억을 더듬어 본다면 뭐 팔팔 올림픽 같은 거 유치하면서 올림픽 아파트 같은 거 짓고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자, 굳이 따지면 제가 여기다 이제 찍어놨는데 강동구, 송파구, 강남구, 서울 얘기하고 한강 얘기하는데 왜 벌써 이쪽 얘기가 나와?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강동구 암사동에 가면 어, 신석기 선사 유적지가 있죠. 그리고 송파구에 가면 풍납토성이 아파트 풍납동을 두르고 있고, 다시 그 옆에 가면 현재는 올림픽 공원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과거 몽촌토성을 재개조한 그 성이 존재, 공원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은 뭐냐면, 한강이란 강은 굉장히 큰 강이죠, 한반도에 있어서. 근데 굉장히 큰 강임에도 불구하고 왜 어, 신석기 시대 때 선사유적지가 이곳에 형성됐는가? 그리고 따로따로 배우고 암기를 하기 때문에 별 의미 없이 느낄지도 모르겠지만 왜 공교롭게도 선사시대 때 대규모 거주지 바로 옆에 우리나라 고대 역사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한성백제, 백제의 최초의 왕성이 바로 그 옆에 만들어졌는가? 시작은 풍납토성이고 그 다음이 이제 몽촌토성이거든요. 왜 그랬는가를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강이 갖고 있는 수자원이 뭐 풍부했다 이런 얘기도 될 수 있겠는데, 조금 더 지리적이고 지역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지금 이 모습을 보면 강이, 그러니까 남한강과 북한강의 수계가 쭉 타고 내려오다가 여기 보시다시피 꺾여서 돌아오는 모습을 띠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 남양주 쪽이나 이런 쪽에 사시는 분들은 두물머리라고 그래서 이 정약용 선생 뭐 생가 이쪽 가보면 굉장히 잔잔한 한강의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한강 전체의 수계의 흐름을 살펴봤었을 때 지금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한강의 흐름 자체를 좀 바꿔놨기 때문에. 근데 과거로 봤었을 때는 실제로 한강의 전체 유속을 따졌었을 때 가장 느리게 운행되는 곳이 두 곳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곳. 그러니까 강이 남양주시 쪽을 통해서 꺾어서 다시 내려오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광진구, 강동구, 송파구, 강남구 일대에서 물의 유속이 굉장히 느려져요. 굉장히 느려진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그곳에 물고기도 많고 또 물의 유속이 느리다라는 것은 옆에다 이제 어떤 그 땅을 개간하거나 농사를 짓거나 하는데 여러 가지 좀 유익한 방면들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항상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암사동 선사 유적지, 신석기 시대 때 유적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원전 만년 이후의 과정을 얘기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은 이 가운데 아파트가 차 있지만 바로 옆에 이제 그 풍납토성이 존재하죠. 이거는 이제 그 어디냐, 한성 백제박물관에 있는 걸 제가 찍어온 건데, 보시다시피 한강에서 옆에 이제 탄천이라든지 이런 천을 타서 이제 들어오는 모습들입니다. 이런 얘기하다 보면 에이 그때 뭐 이렇게 배 타고 다녔겠어? 아닙니다. 에이디 삼 세기, 사 세기 요때쯤 시점에 고고학적 유물을 확인해 보게 되면 실제로 풍납토성 안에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물산만이 아니라 서해라든지 그리고 중국이라든지 일본을 통해서 나오는 물산들 혹은 도자기나 유물 유적들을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고대 시대 때 이 한강이라는 수계를 잘 이용해서 굉장히 활발했던 교역이 있었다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게, 아이고 안 넘어가냐? 아, 요거군요. 그 몽촌토성입니다. 근데 몽촌토성은 우리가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는 게, 원래는 이렇게 구릉지로 아름답지 않았고요. 벽의 모양이었었는데 공원화를 시키게 되다 보니까 흙을 다 갖다 붙이게 되고 그 위에다가 나무를 심게 되고 세월이 지나면서 나무가 엄청 우거지게 되고 하면서 지금 보면 그냥 이렇게 예쁜 언덕들이 옆에 이어지고 있구나, 사진 찍기 좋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다 성벽들이었고요. 시차를 계산하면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 시기에 비해서 지금 한 천오백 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삼, 사 미터 정도는 더 깊었다. 땅은 언제나 아래쪽으로 퇴적작용이 일어나니까요. 그래서 훨씬 더 높은 성벽이 있었다 정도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보세요. 앞에서는 한강이 굉장히 천천하게 흘러가면서 좋은 수계를 이루고 있고, 그리고 암사동, 여기 이제 선사유적지, 그리고 풍납토성, 몽촌토성은 고대 백제, 공교롭게도 고덕천과 탄천이 이렇게 가로지르고 있죠. 조금 더 유적지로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백제가 번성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송파구 전역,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제 그 강남구 탄천 일대까지도 백제 유적들이 다 드러나요. 그래서 아마 이 근처에선 방이동하고 뭐 석촌동에 뭐 있다는 거 저도 알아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방이동과 이 석촌동 전체가 다 이 백제 귀족들의 무덤이기도 했었어요. 그게 이제 일부만 지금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사실 일자산이 그렇게 방어 시설로 중요한 역할을 했느냐에 대해 저는 좀 의문은 있지만, 어찌됐건 이제 나름의 배산 임수 구조죠. 그래서 이런 구조로 존재했다라는 것들. 즉 고대 사회 때는 한강이라는 전체 부분에서 가장 완만한 수계 속에서 논농사와 또 토성, 흙을 다져서 판축법이란 말을 쓰게 되는데, 흙을 다져서 도성을 만드는 과정으로 자기들의 생계를 유지했었던. 그러니까 이때는 뭐 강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생명의 자원이자 농업의 중요한 수단 정도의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처음에도 슬쩍 얘기했지만 지금은 좀 다르지만 한강 전체의 수계 구간을 봤었을 때 유속이 가장 느려지는 구간이 두 곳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는 방금 말씀드렸던 그곳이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용산 일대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일제강점기 때의 변화상을 최대한 어떻게 표현했는데 되게 복잡해지고 말았는데, 쉽게 말하면 사대문 안에 존재하던 서울이 일제강점기 때를 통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용산 일대까지 확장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가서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는 굉장히 힘들지만 당시의 지적도나 여러 가지 지질 자원들을 분석해 보면 실제로 이 사대문 안에 한성 바로 옆에 넓은 군사나 대규모의 인원이 주둔할 수 있는 완만한 평지, 그러면서도 사대문의 수도를 압박하거나 어떤 군사적 행동을 하기에 좋은 터로 봤었을 땐 사실상 이제 용산 일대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이 일대에 현재는 미군 기지의 일부가 있었고 예전엔 더 넓은 공간에 미군 기지가 있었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 옛날로 돌아가 보게 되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들어와서 썼던 수경지가 해방 이후에 미군이 들어와서 쓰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됐거든요. 지금 이제 이곳을 굉장히 좋은 뭔가 어떤 새로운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게 편안하게 생각하는 거지만 강이 다 이쪽에서 흘러서 서해로 나간다라고 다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마 서해 가서 이렇게 다 보신 분들 알겠지만 때 되면 밀물썰물 현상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조선시대까지, 그러니까 조선시대도 아니죠. 어, 일제강점기 때까지 어떤 현상이 일어났었냐면 이 만, 그 어떤 밀물썰물의 원칙에 의해서 매일매일 한강은 계속 서해로 물이 흘러나가다가 때가 되면 다시 저쪽 서해에서 한강물이 흘러 들어왔습니다. 근데 한강물이 어디까지 흘러 들어왔냐면 정확하게 용산 일대까지 딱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한강을 나가는, 이 서해를 향해서 나가는 강이라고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매일매일 나갔다가 용산까지 들어오는 강이었습니다. 뭘 의미하는 거냐면 전 한반도에 살고 있는 수많은 상인들이 다들 연근 해안에 배를 타고 이동해서 강화도나 김포 일대에 대기를 하고 있다가 밀물때가 되면 바람이 바뀌는 거죠. 그 바람을 타고 쫙 들어오게 되면 이제 용산, 마포 이런 데 뭐 양화진 이런 곳에 정착을 해가지고 물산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 중기까지는 용산 일대가 가장 컸었던 어떤 조세 기지 같은 역할을 했었고요. 나중에, 나중에 가면 그 역할을 마포 쪽에서 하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노력해서 들어오게 되면 광나루까지 들어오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요 안쪽 수계는 저쪽 강원도라든지 충청도에 있는 배들이 들어오는 길로 이용을 했었다라는 것도 좀 볼 수 있어요. 그 이, 이건 무슨 얘기를 의미를 하는 거냐면 강이 매일매일 흘러나가다가 흘러 들어오는 역할을 한다는 건 그 흘러 들어오는 과정의 마지막 부분에서 유속이 느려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죠? 물이 빠졌다가 들어오게 되는 과정이니까. 이게 저도 지금 시간이 되게 짧기 때문에 들어와서 다짜고짜 아무런 그, 어, 이 예열 작업을 하지 않고 이게 강의를 시작해서 분위기가 되게 그런데 너무 이렇게 굳어 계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다들 이렇게 막 쫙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러지 마시고요. 특히 최근에 이렇게 마스크 쓰고 계셔서 화가 난 건지 기분이 좋은 건지 저도 확인할 수가 없어서 부드럽게 편안하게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괜히 분위기가 무서워 보이세요. 여튼 근데 이제 반대편으로 봤을 땐 이제 거꾸로 물이 들어오게 되니까 이 용산 일대에서 유속이 굉장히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다음 장 보시면, 자, 어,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아, 참 알아보기 좀 힘들게 만들어놨는데, 아이고 뒤로 가야 됐다. 그 힘들게 만났는데 어느 날 이제 문득 저도 고민이 들었어요. 아니, 서울역이 왜 거기에 있지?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되게 단순한 질문. 그게 거기에 왜 있었을까라는 질문인데, 서울역 옆에 주로 전라선, 호남선을 담당하는 게 용산역이잖아요. 뭐, 뭐 광명역이라든지 수서역 같은 건 나중에 생겼는데 왜 서울역하고 어, 용산역이 그곳에 있지? 이런 질문을 저부터도 이제 시작을 해봤던 적이 있었어요. 자, 보세요. 우리가 예전에 학교 다니면서 맨날 외웠던 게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뭐죠? 일본이 세계 항구의 개항을 요청하죠. 그게 원산항, 부산항, 인천항이죠. 그러면 원산이랑 부산은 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렇다 치고요. 인천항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반도에서 서울을 중심으로 이 서울이 확대되어가는 과정을 보게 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의 목적 속에서 변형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침탈하는 사람의 효율성 속에서 한강이 구획되는 특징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일본의 군함이 인천에 정박을 하게 되고 인천에 일본 상인들이 내리게 되고 인천에서부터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조선이란 나라를 관리할 것인가의 그 루트를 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당연히 인천에서 영등포를 거쳐서 서울로 와야 되는데 한강이 막고 있죠. 그러니까 그곳에다가 다리를 뚫게 되는 게 가장 인상적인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이곳도 굉장히 유속이 느린 구간이기 때문에 공사를 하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왜, 왜 미군 기지가 용산에 지금 있냐, 왜 용산역이 거기 있고 용산역 다음에 서울역이 중심지냐 라고 따지게 되면, 이것은 어떤 한반도에 살아갔던 사람들이 우리의 입장에서 도시를 발전시켜 나가는 이야기라기보다는 한반도를 침탈하면서 한반도, 그 다음은 대륙으로 나아가고 싶어 했던 그 당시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전략적 선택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나 한 번 만들어진 구조나 어떤 사회 시스템이라는 게 쉽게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그대로 내려오는 겁니다. 뭐 여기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뭐 이러니까 이걸 뜯어고치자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하는 한강의 위상과 위치가 이제 바뀌어가는 모습들도 좀 살펴볼 수 있게 되고요. 아, 저는 얘기를 조금밖에 안 했는데 어, 시간이 벌써 많이 <laughs> 흘렀다고 사인이 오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인천에서 보시면 인천에서 용산을 거쳐서 서울로 들어오게 되고, 다시 용산과 서울역에서 이제 문산을 거쳐서 이제 신의주를 거쳐서 북한, 오늘날로 말하면 북한 쪽으로 가게 되는 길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옆에 또 한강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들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내륙은 또 이런 모습들로 가게 되는 것들에 대한 지도를 제가 최대한 찾아와 봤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해방 이후에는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냐면요, 천구백육십 년대 때부터 본격화가 되는 과정인데, 남한강과 북한강에서부터 내려오는 수계를 통제해야 된다는 것이 핵심적인 목표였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강은 굉장히 큰 강이고 한강이 범람을 하면 굉장히 큰 피해를 입힐 수밖에 없고, 또 더 나아가서 서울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그렇다면 어떤 형태로든지 한강을 철저하게 통제를 하는 것이 산업 발전에 있어서 핵심적인 목표다라는 데 도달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차적으로는 이제 소위 말하는 이 수원을 찾게 되는 거죠. 한강으로 몰려들게 되는 북한강과 남한강의 수원에다가 대규모의 댐을 건설하게 되면 말 그대로 물의 유통량을, 유동량을 줄일 수 있게 되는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 앞으로 가면 첫 번째는 여기 보다시피, 아이고, 어, 음, 지금 위에 점이 보이시죠, 그렇죠? 요 점이 이제 소양강 댐을 얘기하는 겁니다. 북한강의 수계를 통제하게 되는 거고요. 다음 장 보시게 되면 여기가 그 유명한 충주댐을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수량으로는 남한강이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 양자, 그러니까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고 옛날에 이 시대를 살았던 분 입장에선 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런 어떤 건설적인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했구나, 어떤 그런 그 정권의 치적, 그 대통령의 리더십 위주로 기억을 하지만 전체적인 한반도의 발전사에 있어서는 결국은 두 강을 통제하면서 수도 서울의 번성을 전제했다는 것들, 결국은 수도 서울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는 배경에는 사실 한강이 있었다라는, 그 한강에 대한 통제가 있었다는 걸 살펴볼 수 있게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 잘 알다시피 경부고속도로의 건설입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건설되게 되면 역시 당연히 남쪽에서 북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럼 여기 또 다리가 만들어지게 되죠. 이제 그 다리가 여기 나오듯이 이게 한남대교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갈 때마다 막히는 다리로 굉장히 유명한 다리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가 또 형성이 되게 되고, 그걸 구조로 해서 시간 관계상 다 길게 얘기하지 못하겠지만 이 경부고속도로에서 강북으로 직접 뚫게 되는 남산 터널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그 여의도 개발이라든지 목동지구 개발이라든지, 혹은 더 안쪽에 워커힐이나 어린이대공원, 혹은 더 나아가서 강남 개발 같은 것들이 순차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간단하게 드린 말씀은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한 강 혹은 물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개발의 대상으로 이제 우리가 접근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시절에는 그 거대한 바다도 아니고 강이라는 공간을 어떻게 잘 이용해서 거기서 내가 생존을 도모할 것인가가 컸던 부분이었던 거고요. 근데 놀랍게도 오늘 시간 관계에서 다 말하지 못하지만 서해가 갖고 있는 가능성, 즉 서해가 갖고 있는 바다를 통해서 이 중국과 일본과 교류를 하면서 고대 문명이 발전을 했다라는 전기가 있었다라면, 그 이후에 일제강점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국주의라는 국제 질서에 의해서 한반도의 모양이 틀어지게 되고, 그만큼 강에 대한 관리의 목적도 바뀌게 되고요. 지금 와서는 이제 칠십 년대 때부터 본격화된 산업화의 결과로서 사실상 도시를 번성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번성하게 하는 방식으로 철저하게 한강도 통제하고, 사실 이제 한강에서 끝으로 나아가서 김포 쪽은 많이 개발이 안 됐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이제 한강이 나아가면서 임진강하고 예성강하고 마주 보게 되고, 즉 무슨 얘기냐, 건너서 다 북한 땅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쪽은 거의 개발을 못했는데, 여튼 그런 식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물이다, 강이다, 바다다 라고 얘기한다면 거의 이런 논리, 그리고 시간 관계에서 다 못하지만 바다를 이야기한다라면 결국은 서해를 기점으로 동해를 기점으로 수출항로를 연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얘기가 가게 되거든요. 근데 언제까지 이런 얘기만을 계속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건 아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여태까지 우리가 경험해, 경험해온 길이 이런 길이라면 반대편으로 돌아와서 무엇이 보존이 될 것이며 무엇이 지속 가능한 발전이 될 것이며 그리고 무엇이 이제는 인간과 자연이 공생할 수 있는 패러다임으로서의 전환이 될 것인가, 뭐 이런 고민들에 정확하게 서 있는 때가 아닌가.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행사가 마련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저는 일단은 그냥 우리가 쌓아온 인문학적 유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너무나 방대한 내용인데 사실은 저희가 시간에 맞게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었고요. 지금 채팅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도 피드백을 주고 계십니다. 어, 한강에서 시작된 역사들이 정말 많네요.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많이 놀러만 가봤지 역사를 알게 되어서 더 새롭게 느껴지는 한강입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연 계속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가을에 가족과 들르기 좋은 역사적 주요 장소 하나만 꼽아주시면 강의 다 듣고 가보고 싶어요. 내일 일요일이니까 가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laughs> 이거 가고 싶은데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사실은 우리가 뭔가 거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는 제가 굳이 이 이야기를 말씀드린 건 되게 짧게 얘기했지만 요렇게라도 알고 한강에 매일매일 가는 지하철이나 올림픽대로 타면 조금이라도 다르게 보이거든요. 만약 예를 들면 지금 저는 이제 서울 얘기를 했는데 나는 충청도 사람이다라고 하면 뭐가 있죠? 금강이 있습니다. 근데 금강은 단순한 금강이 아니라 이 마한 문명권의 중심지이기도 했었고요. 또 백제가 결국은 한강 유역을 뺏겼었을 때 금강을 기초로 살아나려고 했었던 과거 역사를 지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대전을 비롯해서 그 일대의 주요 도시들이 다 금강과 연결돼서 운영되고 있잖아요. 더 내려오게 되면 뭐 영산강을 중심으로 해서 전라남도의 역사에서 나주라든지 이런 곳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남도 북도 이런 말을 쓰지만 예전에는 왕이 남면했다, 즉 왕이 근정전에서 앉은 자세를 중심으로 해서 좌도 우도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상남북도란 말이 있던 게 아니라 경상좌도 경상우도라는 말을 썼었어요. 근데 경상좌도 경상우도를 가로지르는 핵심 기준이 뭐냐? 그게 낙동강이에요. 낙동강. 낙동강의 서쪽에는 뭐가 있죠? 신라의 본거지가 있는 거고 오른쪽에 이제 가야의 본거지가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우리가 과거의 모든 역사를 이야기할 적에 우리 학교에서 배울 때 그냥 몇 년에 백제, 신라 이렇게 외웠지만 실제로 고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혹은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강과 어떻게 벗하면서 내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느냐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이런 워터서울 같은 행사에서 우리가 좀 더 장기적 비전을 설계한다라면 우리가 배우는 역사 공부나 인문학적 토대들도 이젠 정말로 좀 시각을 바꿔서 물이나 강이나 바다 같은 전혀 다른 시각에서 역사를 좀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튼 좀 그런 식으로 제가 했던 것처럼 약간만 부모님 입장이라면 검색하시거나 책을 좀 찾아보셔서 올 가을에 가고 싶은 여행지에 대한 정보를 갖고 돌아보시면 아마 전혀 다른 느낌이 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우리가 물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친숙해지는 가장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그게 제 답변입니다.
네, 이렇게 흥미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금 저희가 오픈 채팅방뿐만이 아니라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가 되고 있죠. 이 생중계되고 있는 이 창에 또 엄청난 댓글이 많이 달려 있네요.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어, 이렇게 재밌는 내용입니다. 아, 정말 엄청난 팬분들이 다 모이신 것 같아요. 한강을 주변으로 피로회막에 발전했던 흐름을 쭉 들으니까 매일 그냥 지나치면 보던 한강이 뭔가 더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동작대교를 매일 타는데 지하철을 타면서 걷게 되는 어떤 이 주변의 한강 이야기들.
그 뭐 한남대교나 동작대교 같은 건 사실은 오늘 시간상 못했지만 강남 개발의 핵심적인 잠실대교, 한남대교, 동작대교는 강남을 개발하면서 만든 다리거든요.
어, 네. 아.
그러니까 그 다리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도시도 확장됐다 뭐 이런 걸로도 가는 거니까 저 강을 중심으로 좀 세계관을 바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 강, 물에 따라 이렇게 흘러왔던 역사 이야기, 뭐 히든 스토리 이런 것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몰랐던 부분이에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작가님 유튜브 팔로우 해야겠어요. 뭐 이런 <laughs> 내용도 있고요. 어, 물의 역사 너무나 재밌습니다. 토요일에 참여하시는 분들 화이팅! 더 들려주세요. 멈추지 말아주세요. 아, 좋습니다. 질문 또 제가 한번 좀 찾아볼게요. 젊은 세대들에게 한강의 중요성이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한마디 조언을 해주신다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강에 대한 얘기까지 막 그것도 막 급하게 하느라고 좀 시간이 없었는데 사실 바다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해볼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제가 사실 어제 이제 며칠 전에 철원을 갔다 왔는데, 철원하면 사실 이게 가장 많은 분들이 묻는 게 궁예가 미쳤지 왜 철원에다 수도를 옮기려고 했어?
네.
그래서 망한 거야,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어.
근데 실제로 이제 철원을 가보면 지금의 철원은 이게 불가능한 이야기인데, 과거 일제강점기 때는 철원의 인구가 십만 명이 넘었었거든요. 그리고 한탄강 수계는 굉장히 뭐 큰 걸로 유명하고. 근데 왜 철원이 중요하냐면 그냥 분단된 상태에서 철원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냥 이 아주 자연 녹지 공간에 백마고지 있는 곳, 곳이지만, 실제로는 아까도 지도에 살짝 나왔지만 이 한반도가 통일되거나 통일이 되지 않더라도 남북관계가 좋아서 자유롭게 왕래하는 것을 우리가 전제를 한다면 철원을 통과하면 어디로 가냐면 철원, 평강, 그리고 원산에 도달하게 돼요. 원산하면 옛날에 동해 옥저 이런 거 배웠던 지역이고, 원산은 실제로 일제강점기 때 동아시아의 가장 큰 공단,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막 포항제철 이런 대규모 공단이 있던 곳이에요. 근데 최근에 우리가 뭐가 있죠? 북극이, 이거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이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북해항로가 열린다. 일 년에 절반 정도 열리기 때문에 남쪽의 남해항로를 통해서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유럽에 가는데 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걸린다면 북해항로를 통해 넘어가면 만 오천, 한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면 간다.
굉장한 경제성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남북관계가 좋아진다라는 배경을 고려해 보면 서울에서 원산을 거-, 서울에서 철원을 거쳐서 원산을 통과해서 원산에서 동해항로를 통해서 북해항로로 넘어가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거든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 물론 이건 너무 개발주의적 관점이긴 하지만 여튼간에 중요한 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생활 세계의 정치 문제나 사회 문제하고 또 그것이 갖고 있는 강과 바다의 문제 그리고 어떤 그 생태의 문제가 같이 연결돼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항상 뭔가를 얘기할 때 나는 정치에 관심 있어, 어, 남북관계 좋아져야지 이 얘기만 하고, 나는 뭐 지리에 관심 있어 자꾸 이렇게 가는데, 그렇게 가지 말고 각자 갖고 있는 관심사와 전문성을 자꾸 의견을 모아가고 만들어가면서 아, 이것이 이렇게 변동되는 게 새로운 지리학적 공간이 개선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지속 가능성도 있지만 함께 다 잘 살 수 있고 지구가 지켜질 수 있구나 라는 좀 그런, 언제 기회가 되면 바다에 대한 얘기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인문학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정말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진심 너무 최고예요. 답변의 수준이 다르십니다. 에스케이제이님께서 이런 피드백을 주셨어요. 정말 아는 만큼 알게 되는, 보는 만큼 더, 아, 더 아는 만큼 잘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는 만큼 다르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피드백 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재밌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시간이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작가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